그래, 바람 없는 거 아니야?
볼 바람 없나요? 네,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레이하겠습니다. 오! 됐다! 아, 까비! 와! 요! 대박, 대박. 나이스 골! 자, 플레이! 3번 좋다. 완전 밟아! 됐다. 야, good! 됐어! 1번이 nice, nice. 좋아요.
가운데. 야!
됐습니다. 아, good 수비.
간다.
오케이.
아니, 안 돼.
오우. 야, 패스 좋았다. 야, 이거 좋았다. 이거 진짜 좋았다. 와. 좋아요. 2대0. 자, 레드 화이팅, 레드 화이팅. 이거하고 쉴 수 있습니다. 플레이. 야, 방금 좋았다 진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야지, 가야지, 민서.
아, nice. 오, 살았어, 살았어. Good 패스, good 패스. 조심, 조심. 어허허. 이야.
간다. 안으로, 안으로, 민서.
오케이, good 키퍼. 자, 키퍼 change. 잠깐만요, 잠깐만요. 키퍼 change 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님 들어갈게요. 5번님. 자, 플레이. 걸렸다.
와, 3번이 몸 풀렸다. 자, 빠르다, 빠르다. 이야, 미쳤다, 패스. 이야, 와, 나이스 패스. 좋아요. 와, 패스 좋았어요, 방금. 6번 나이스 마무리. 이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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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Nice, nice.
다시 내가 가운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침착. 야, 야, blue팀 좋다. Nice, nice. 자, red팀 체력적으로 힘내자, 힘내자. 플레이. 자, 이제 5분 지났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자, 화이팅, 화이팅. Good 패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요.
다시 뒤로 밟고.
좋습니다.
가까이, 가까이 돌려, 가까이 돌려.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됐다. 야, good 패스, good 패스.
내가
침착.
같이 가자.
조심, 조심.
유아.
오케이, 좋아요. Nice, nice. 코너킥.
봐봐, 봐봐.
Nice.
좋아, 좋아, 좋아.
이야, 됐다 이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좋아요. 잠깐만요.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good 패스, good 패스. 좋아요. 4번 들어갔습니다. 화이팅!
오! 이야! Nice, nice, nice! 플레이! 자, 운동 즐겁게, 즐겁게 좋아요. 나이스 마무리.
잠깐만 더 올라가봐.
조심, 조심.
행해.
야, 잘한다. 야! 이야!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nice, nice. 자, 플레이! 좋습니다, 지금.
기다리고.
Good, good, 좋아요, 좋아요.
롱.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수비 좋다. 블루팀 수비 좋아요.
돌리자. 나도로 많이 돌려, 불길이.
좋습니다.
좁다, 너희 둘이 좁다.
소통 좋아요.
아, 햄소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자, 레드 볼 할게요. Red ball, red ball. Red ball 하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버리고, 버리고. 내 있다, 내 있다. 확인했어. 오른쪽. 스위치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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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뒤에. 됐다.
와, 이걸 막아. 와, 이야. 와, 나이스 키퍼.
아, 민성 더 내려와. 한준아 가운데. 어. 내 있다, 내 있다. 오른쪽 가야지. 뒤에 빠진다. 확인. 나이스. 한 번 더.
침착.
한준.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어, 태우 빠르다. 어, 조심, 조심, 조심. 야. 조심, 조심, 자, 조심. 자, 키퍼 체인지 할게요. 키퍼 체인지. 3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야, 오늘 블루팀 3번 너무 좋아요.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걸렸다. 아, 나이스 수비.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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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야지 라인에.
뒤에 한명 버텨. 뒤에도 있다.
사이드. 와.
오, 나이스, 나이스.
그래, 딱 포스.
내가 빠지는 거 조심해.
와, 패스 진짜. 야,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와, 와, 패스 진짜 환상적이다. 걸렸다. 이야, 이야, 4번이, 와, 레드 4번 좋아요. 야, 패스. 플레이.
혼자예요. 민성 돌아봐.
혼자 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플레이, 플레이.
자, 빨간 볼 할게, 빨간 볼. 플레이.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민성 한 칸. 한 줄, 한 줄. 왼쪽.
오이.
뒤에 내가.
좋습니다.
다시 가운데 오른쪽 빠진다. 한 줄 행이 올라가고.
마지막 키퍼 마지막.
뒤에 있어요. 내려와 한 칸씩.
다시 다시 다시.
다 잡았다. 뒤에 돈다. 쭉 쭉. 형님 간다. 사이드에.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조심. 오, 조심. 좋아요.
올라와야 돼, 구나.
간다. 뒤에 봐봐.
조심, 조심. 오.
도와줘야 돼. 아무도 없다. 반대 오픈.
좋습니다. 좋아요. Good 패스.
없다, 없다, 없다. 천천히.
됐다. 오케이.
벌려주면 안 된다니까.
조심.
가운데 유한. 기다리고. 돈다. 빠진다.
민서이 돈다, 민서이 돈다, 뒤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조심, 조심. 오케이. 자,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6분 남았어, 6분. 자, 6분 다 왔습니다. 좀만 더 화이팅, 레드팀. 아, 블루팀 좋아요. 자, 2번님 잡기, 2번님 다 왔습니다. 플레이. 자, 좀만 더 화이팅, 좀만 더.
화이팅 화이팅.
아, good 패스. 아, 괜찮아요. 잘했어, 잘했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요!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뒤에 붙었다, 붙었다.
오케이.
아, 니야, 씨.
어이, 잘 봤어요. 오케이. 패스. 됐다. 오! 아하, 까비, 까비. 좋아요. 이야, 잘 봤다, 이거.
다시 바로.
아, 마무리가 아깝다, 마무리가.
바로 혼자.
걸렸나요? 오케이, 좋아요. 자, 4분 남았어요, 4분. 좀만 더 받자, 좀만 더. 6번님 잘해요, 좀만 더. 좋습니다, 6번님. 조심, 조심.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까비.
너.
아, 4번 좋다. 와, 살리라. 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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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괜찮으세요? 자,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할게요. 1번님 들어가시죠. 1번님. 1번님. 조심. 자, 라스트 3분. 3분 남았 3분. 자, 플레이. 좋아요. 다 왔습니다. 3분.
오른쪽 봐. 오른쪽. 왼쪽에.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요. 오! 와, 까비, 까비, 까비. 좋아요. 자, 2분. 자, 2분 남았어요. 2분. 와우!
밟아, 밟아!
와, good 패스. 됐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1분 20초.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1분. 1분 남았어, 1분.
왼쪽에 쭉, 왼쪽 쭉. 가운데 유한.
Good 패스. 오케이, 오케이. 아, 6번이 나이스 슈팅. 자, 이제부터 아웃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계속 같이 붙어.
내려간다.
가운데 한 명.
오케이.
반대 뛰었어.
자, 마지막 코너킥, 마지막 코너킥 하겠습니다. 마지막.
뒤에 하나. 민성 당겨.
자, 수고했습니다.